양력, 음력, 양력. 태양의 움직임을 기준으로 한 달력. 한 해는 약 삼백육십오 일, 십이 개월로 구성되며 이월은 윤년의 이십구 일. 음력, 달의 주기를 기준으로 한 달력. 한 해는 약 삼백오십사 일. 십이 개월이 기본이며 윤달이 추가되어 십삼 개월이 될 수 있음. 양력은 태양 기준, 음력은 달 기준. 양력은 달력에 크게, 음력은 작게 표기. 새해 첫날. 그래서 한국에는 새해 첫날이 두 번 있어요. 양력 일월 일일, 양력설, 신정. 음력 일월 일일, 설날, 음력설, 구정. 발음, 양력, 양력, 음력, 음력.